안녕하세요. 숙네텃밭밥상 Nashville Janggeum이입니다. 오늘은 텃밭에서 딴 신선한 부추와 깻잎, 호박을 가지고 경상도식 여름 야채전을 만들어 볼게요. 부추 한 줌과 깻잎 10장, 애호박 반토막, 양파 4분의 1개, 청양고추 2개를 준비했어요. 부추는 전을 부치기 쉽게 긴 길이를 반으로 잘라주고, 깻잎은 깨끗이 씻어 줄기를 잘라내주고, 호박과 양파는 가늘게 채 썰고, 청양고추는 가늘게 송송 썰어 준비해 주었어요. 먼저 전반죽을 만들어야겠죠. 넓은 볼에 물 2컵을 부어주고 부침가루 반 컵과 튀김가루 반 컵을 1대1 비율로 넣어주었어요. 물의 양에 따라 밀가루의 양을 조절해 주시면 된답니다. 오늘은 여기에 특별하게 병아리콩 가루를 넣어줄 텐데요. 이 병아리콩 가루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섬유질, 철분, 칼슘도 많아서 전 요리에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고 무엇보다 전을 훨씬 더 바삭바삭하게 만들어주는데요. 여기에는 4분의 1컵을 넣어주었어요. 가루가 덩어리 지지 않게 잘 풀어서 반죽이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농도로 해주세요. 반죽의 양은 여러분이 준비한 채소의 양에 따라 조절하시면 되는데요. 준비가 다 되었어요. 이제 전을 부쳐볼까요? 먼저 깻잎을 반죽에 첨벙 담가 밀가루 옷을 입혀준 다음 기름을 두른 팬에 깻잎을 한 장씩 펼쳐 깔아주세요. 경상도식 야채전은 재료의 생긴 모양 그대로 살려서 밀가루를 많이 쓰지 않고 부쳐주는 게 특징인데요. 깻잎전을 하나씩 하나씩 뒤집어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펼쳐서 붙이면 훨씬 더 간편하답니다. 다음은 부추전. 부추도 반죽에 첨벙 담갔다가 팬에 얇게 펼쳐주세요. 빈 공간은 숟가락으로 반죽을 조금씩 얹어 채워주세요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반죽에 채 썰어둔 호박, 양파, 고추를 넣고 섞어주세요. 기름 두른 팬에 넓게 얇게 펼쳐주면 전반죽 하나도 버릴 것 없이 맛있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. 매콤한 청양고추를 넣은 달콤한 호박전이 된답니다. 다 부친 전은 키친타올에 올려 기름을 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접시에 담아주면 되는데요. 양념장에 콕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향긋한 깻잎전, 부추전, 매콤한 호박전까지 여름 제철 채소로 만든 건강한 전 요리 완성이 된답니다. 전 부치기 생각보다 정말 쉽죠? 꼭 해보세요.